안녕하세요, 카카오입니다. 오늘은 엘에프와 그리고 팬맹인 코원의 연집 영상입니다. 현재 타겟에게 집결을 걸어놓은 상태고, 음, 엘에프에 레드님이 이제 집대를 해주시는데 기병 집결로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코원 집대는 이제 시바님이 어, 보병으로 집결을 거셨네요. 지금 보고 있는 타겟은 음, 투력이 십억이고 소멸수가 칠억 정도 되는 친구인데 내정템으로 자는 것 같더라고요. 어, 엘케이 연맹이 저희 서버로 넘어온 지 약 한 여덟 시간 정도 된 시점인데 바로 잠을 자는 것 같습니다. 음, 집결이 출발을 했고 계속해서 장비를 체크했는데 첫타 시바님이 팔백칠십만, 그리고 레드님이 마지막 기병 집결로 삼백육십만 정도 어, 사상자를 내고 불을 냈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온라인 상태더라고요. 근데 장비는 못 바꾸고 방진만 바꾼 상태로 집결을 받았습니다. 음, 영상을 보시면 지금 보호막을 했죠. 진작에 보호막을 하지 왜 다 받고 보호막을 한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연집 타겟은 현재 보고 있는 알지에이 연맹의 어, 친구인데, 음, 아까랑 똑같이 엘에프는 기병 집결, 그리고 코어는 보병 집결로 다시 한번 이연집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현재 타겟의 투력은 팔억이고, 음, 장비는 사냥 장비로 자고 있는지 뭐 사실 깨 있는지 모르지만 현재로서는 오프 상태 같습니다. 집결 출발 오 초 정도 남았네요. 자, 집결이 출발을 했고, 음, 장비가 바뀌지 않고 계속 안 바뀌고, 네, 불이 났습니다. 음, 부산님이 삼백만, 그리고 뒤에 레드님께서 사백삼십만 정도 사상자를 냈습니다. 사백십만이네요. 사백십만. 음, 기병 돌격진으로 막았고 병력은 거의 네, 제로가 됐습니다. 불쌍한 친구죠. 이 친구도 음, 서버 이전한 지 아까, 처, 아까 그 첫 영상처럼 여덟 시간 정도밖에 안 된 친구인데 서버를 넘어오자마자 이렇게 제로를 당하면은 사실 연맹원들의 사기가 많이 꺾이죠.
세 번째 연집 타겟은 현재 음, 피버 상태인 알지에이치 연맹의 맹주입니다. 이 친구가 음, 추가 지원을 넣는 걸 저한테 걸렸거든요. 그래서 음, 지금 현재 디스코드 중이었는데 코원과 그 엘에프 연맹원들에게 이 친구 연집 가자고 지금 제가 요청을 보내놓은 상태입니다. 현재 엘에프는 자체 이 연집으로 분맹을 한 상태고 이제 총 삼 연집이 되겠죠. 그래서 삼 연집으로 보병, 기병, 궁병 이렇게 세 개의 집결이 출발할 예정입니다. 음, 타이밍 맞게 기병 집결을 걸어주고, 역시 음, 언제나 자체 이 연집까지는 가능하다 보니까 사실 조금 헬섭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도시섭에서는 놀만하더라고요. 단집이면 요즘에 함정이나 뭐 한 팔억 넘는 친구들을 한 번에 불을 내기는 힘들죠. 음, 이 친구는 투력이 십억이고 장비를 보시면 보라색 장비로 도배를 하고 있고 뭐 그렇게 좋은 장비는 아닙니다. 음, 소멸수도 일억 팔천 정도고 아마 삼연집을 가면은 불이 날 것 같은데, 집결 오 초 전, 네, 집결 출발하기 전에 군단 공격력 켜주고 장비를 교체합니다. 음, 세 개의 연맹이 이제 같이 도착하려다 보니까 카페 시간을 딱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전부터 <laughs> 하고 있지만 이게 정확하게 딱 맞진 않더라고요. 먼저 음, 코원 집결 엘에프 도착하고 네, 거의 동시에 들어갔습니다. 사상자는 코원 부사님이 구백만, 제가 삼백구십만, 그리고 레드님이 오백육십만 사상자를 냈습니다. 음, 제가 기병 집결로 갔는데 사상자가 적다는 건 이 친구가 궁방진으로 방어를 한 것 같습니다. 음, 비록 세 명이 다 잡히긴 했지만 네, 코원 부사님께서 보병 집결로 궁방진을 많이 부셨죠. 지금은 이제 그 집대분들이 다 잡혀서 이제 똑같은 타겟에게 두 번째 연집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아마 보호막을 하거나 뭐 서브티를 할 것 같은데, 음, 서브티만 안 하면 참 좋겠네요.
아, 이 친구가 도망을 갔습니다. 백사십사 서버로 음, 서버 이전을 했네요. 그래도 큰 맹의 맹주인데 이렇게 섭티를 하면 약간 자존심을 상하지 않나. 쿨하게 그냥 버섯을 먹어줍니다. 지금 보시는 세 번째 영상은 현재 에스에이맹에 삼연집을 걸어놨는데, 이 친구들이 이 시간대면은 웬만하면 다 온라인 상태라서 그냥 피버 걸린 타겟을 찾으려고 걸었고, 지금 보시는 이 친구가 추가 지원 넣는 걸 보고 음, 보고 있는데 십칠억이고 장비가 그렇게 조, 좋은 편이 아니죠. 그래서 저 친구로 삼연집을 가기로 어, 약속을 하고 집결을 걸어줍니다. 똑같이 보궁기 삼연집으로 갈 예정이고, 만약에 저 친구가 저 상태로 그대로 집결을 받으면 음, 투력을 봐서는 병력이 꽤 많아 보이는데 뭐 세 개의 집결 중에 하나라도 크게 들어가면 성공이죠. 지금 현재 저희 엘에프 연맹이 어, 현재 서버 구강을 먹고 있기 때문에 음, 오늘 새벽에 미지전 전에 대사면을 쓸 계획으로 연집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잡히면 자, 그 잡히는 즉시 대사면을 쓸 거라서 받아주기만 하면 오케이죠. 포로들을 너무 빨리 처형해버리면 같은 서버에 있는 친구들이 눈치를 채니까 집결 출발 이십 초 전에 빠르게 데리고 있는 포로들을 처형을 해줍니다. 근데 대충 저희가 집결 가는 거 보고 서버 애들이 다 처형을 하더라고요. 집결 출발 한 오 초 정도 남았고, 예, 집결이 출발을 했습니다. 총 세 개의 집결이 출발을 했고, 조금 타이밍이 안 맞는 건 카펫으로 조절을 하면 되겠죠. 음, 집결을 박자마자 대사면을 쓸 거라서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코원이 달리네요. 저놈 시바가 달리네. 하나 들어가고, 음, 사상자가 엄-, 얼마 안 되는데 이 친구가 진짜 장비를 보여주네요. 야, 장비가 굉장히 좋은 친구였습니다. 사상자는 기병집결로 간 게, 음, 오백삼십만 정도 사상자로 가장 크고, 나머지는 사상자를 크게 내질 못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은 연집이 아니라 방금 전에 촬영을 한 영상인데, 음, 현재 십오억 친구고 쟁장비가 굉장히 좋은 친구인데 이 상태로 잠을 자고 있더라고요. 병력이 천사백만이 남았고 앞에서 이제 다른 연맹 친구들이 일렬 보병을 많이 갈아줘가지고 저는 현재 궁병으로 집결을 건 상태입니다. 물론 그 한 친구를 처음부터 끝까지 제로 만드는 것도 재밌지만 이렇게 앞에서 다른 친구들이 일렬 다 갈아주고 마지막에 들어가서 한 입 크게 먹는 것도 엄청 맛있죠. 음, 추가 지원이 없고 그냥 궁병과 기병만 딱 남은 상태입니다. 가장 기분 좋은 순간이고, 보호막하거나 뭐 도망가지만 않으면 아마 제가 궁병 집결이니까 기병과 궁병만 남은 저 친구가 아무리 쟁템이라도 한 번에 불이 나고 큰 사상자가 나오겠죠. 약 십일 초, 십 초 정도 남았고, 음, 이 앞에 보시면 다른 연맹들이 엄청 기분 나쁠 것 같긴 해요. 다 갈아놓으니까 와가지고 한 입 크게 먹어버리니까. 집결이 출발을 했고, 네, 궁병 템으로 바꿔주고 십사 초, 음, 타이밍 맞게 군단 공격력을 켜줍니다. 한 번 때릴 때 세게. 집결이 도착을 했고 한 번에 불이 나서 날아갔습니다. 사상자는 네, 팔백삼십만 사상자가 나왔네요. 음, 칠백만 정도 죽였고 남은 병력은 기병을 싹 다 죽이고 궁병만 남은 상태입니다. 음, 현재 타겟은 불이 나서 미지 위에서 이제 불이 나다 보니까 랜덤 이주를 한 상태고, 어제 새벽 두 시경에 저희가 이제 미지전이었어서 한맹들은 미지전에 많이 참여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새로 넘어온 연맹이 현재 구강을 먹고 있는데 그 구강애를 따라가면은 타겟을 찾을 수가 있겠죠. 음, 구강 친구고 역시 타겟 바로 옆에서 타겟에게 집결을 걸어놨습니다. 근데 남은 게 궁병밖에 없는데 왜 집결로 가려는지 모르겠네요. 음, 이 정도면은 그냥 보병으로 단타를 가면 무조건 제로죠.
어, 보병으로 바꿔주고 방진도 바꾸고 한입 크게 먹어줍니다. 한 번에 백삼십팔만 사상자. 저 구강 연맹 친구들은 그 온오프 봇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타겟이 날아가면은 어디로 날아갔는지 바로바로 찾아줍니다. 그래서 그냥 구강 누르고 가는 게 최고죠. 드디어 쟁템, 어, 일반 신화로 쭉 무장한 친구도 이렇게 오프라인 상태면 바로 제로가 나오는 음, 영상이었습니다. 그니까 뭐 쟁템도 중요하지만 항상 자기 전에 핸드폰 무음이 아닌지 확인하시고 꼭 연맹원들의 전화를 잘 받으셔서 제로 되지 말고 오래오래 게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끝.